안녕하세요. 지아스플레이스의 지아스입니다. 오늘은 테라 스마일리 팝잇을 만들 건데요. 테라 스마일리 콜라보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팝잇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은 테라 스마일리 상자, 그리고 색종이, 가위, 칼, 연필, 마스킹 테이프, 투명 테이프입니다. 이건 여섯 캔짜리 테라를 감싸고 있던 상자를 반으로 자른 거예요. 먼저 박스 테이프로 테라 상자를 코팅해 줄게요. 손톱으로 눌러서 테이프를 깔끔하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가위로 잘라줍니다. 꽃 가운데 스마일 부분도 칼로 잘라낼게요. 그러면 구멍이 여섯 개가 생겨요. 이제 노란색 색종이 위에 마스킹 테이프를 올리고 연필로 원을 여섯 개 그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색종이를 앞뒤로 코팅해줍니다. 앞뒷면 코팅이 끝나면 원 여섯 개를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원에 가위집을 내고 살짝 말아서 테이프로 붙여주면 돼요. 안쪽에도 튼튼하게 테이프를 붙여주고 튀어나온 테이프는 가위로 잘라주세요. 나머지 원들도 똑같이 작업해 주었어요. 이제 테라 스마일리 상자와 노란색 팝잇 조각을 조립할 차례입니다. 노란색 팝잇 조각이 크니까 테두리에 가위집을 여러 번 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뒷면에 테이프를 여러 번 붙여서 고정해 줄 거예요. 테이프를 많이 많이 붙여서 튼튼하게 조립해 주세요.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작업해주면 된답니다.
근데 이 부분은 노란색 팝잇 조각이 바깥으로 튀어나오죠. 그럴 때는 가위로 잘라내면 돼요. 뒤쪽은 테이프로 꼼꼼하게 붙여주세요. 튀어나온 테이프도 가위집을 내서 안쪽으로 꼼꼼하게 붙여주면 되겠죠. 그러면 테라 스마일리 팝잇이 완성됩니다. 디자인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귀엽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팝잇 크기도 다양해서 누르는 재미가 있답니다. 혹시라도 테라 스마일리 상자를 구할 수 있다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